여자 계영 온앤오프 삼 라인.
단비 일 번. 그렇지. 오, 좋다. Breakout 좋았다. 단비 breakout 좋았다. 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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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비. 단비 또, 오, 단비 좋아. 단비 좋아. 단비가, 단비가. 단비가 가. 그렇지. 턴 신경 대고, 턴 신경 대고. 턴 해봐, 턴 해봐. 그렇지. 턴하고 쭉 밀어봐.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오, breakout 좋고. 단비 쳐야 돼. 끝까지, 끝까지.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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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노력해, 노력해. 어, 퍼지지 마. 가. 뒤에서 잡을 거야. 뒤에서 잡을 거야.
어, 수 있어, 수 있어.
가자. 치고 와, 치고 와. 그렇지. 은솔아 가. 그렇지. 좁혀, 좁혀. 이거 붙는다. 잡으러 가자. 가, 가, 가. 그렇지. 그렇지. 시온이랑 소미랑 갈 거야. 소미, 소미, 소미. 어, 소미, 소미, 소미. 그렇지, 이 등 가고. 그렇지, 이 등은 잡아먹고요. 화이팅! 일 등 잡으러 가는 거야. 그렇지, 차이 안 나, 차이 안 나. 이러면, 이러면 시온이가 잡아. 이러면 시온이가 잡아. 그렇지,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 그렇지, 플랫 가고. 아, 좋다. 그렇지, 역전한다. 나이스. 역전한다, 역전한다. 아, 이거 이겼다, 이겼다. 시온아, 차이 벌려. 어, 잘했다. 앞으로, 앞으로 안 보이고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시온아, 마무리해. 그렇지. 가자, 일 등 하나 가자. 아, 좋다, 좋다. 어, 그렇지. 가고, 가고, 플랫 돌아주고. 그렇지, 아, 좋다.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잘했다. 퍼지지 마, 시온아, 퍼지지 마. 시온아, 안 돼. 야, 너 이 새끼 임마. 이시온 러닝 너 했잖아, 임마. 승장권 없다. 몇 번 쓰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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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나이스.